만의 연습이야 씨, 이 ㅅ 야나곧도 따라잡았어 이거는 혹시 다음에 게임을 찾았습니다 할까? 아 ㅈ됐다 나이맵 존나 못하는데 ㅈ 네안되다 네온 한 해야겠다 알 아, 네온 WC 아나이맵 제일 싫어 아 왓더 뻔야이아아이거 빼서? 아니 씨... 이거 막파고 자야겠다 야아할로 노가리져가 니가 대져야 돼. 가져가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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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야 돼. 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트레아트써되는네가 어, 스택하니까 그쏘 오잖아 예측다 깨졌네 이아 진짜 시발, 다 걸린건데 저거 이건 여기에 예? <laughs> <외로가 있니? 웃음> 이거 어떻게 거야 에그어토로스, 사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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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령. 에이 뭔데? 잘하 팀? 아 오늘 이어안 어, 하려고 그냥 막파고 자게 내일 운동 가야 돼 적군이 아, 한명 남았습니다 무결승 플레이 히트 가이야지가치 히트 히가막샤 히트 히가링 퇴치 히트 히가링 퇴치 케어마켓 딱 a 적군이 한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늦. 어떻게 났어? 아니, 할게 존나 없잖아, 이 씨발. 이거 what the fuck? 신 지옥 q u e u b a 오. 캐바캐 캐러바캐. 낫팅 데미지. 슈퍼도도도도도도도 와, 와만 와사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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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얼 살살살 불빛살 간대 파이스로로 로로로 로로로 중앙에 떨어졌으니 파이스로로로 이스로로로 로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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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 존나 심네 그냥 존나 못하네. 그냥 캐리 해버렸잖아. 삐, 존나 완망해버리잖아 지금 삐, 안 뚫렸으면 완망이지 뭐... 음료수 좀 가져올게요. 이거 어차피 안 와. 원 타임 원 타임 애니, 미니츠. 한결같다. 한결같다. 심어 보여줘요. 오, 뭐 쟤? 어 보여줘요. 심어 보여줘 아, 죄야, 죄야, 기다려. 적군이 한명이았습니다 t o k e r 이 y B. a B. a u d B. Audrey, B. Audrey, B. Audrey, B. a u d r 요 y B. Audrey, B. a u Oh, oh, what? Be coming? Uh, what the fuck? I 나 no, n o w I w c o m in. That's i 와 오, w 탑 a t up? What the fuck? 잘한다, 팀. 어? 아, 세븐 건이? 잠깐만 할까? 아이, 난 나. 나탱 비메이. 싸고, 오케이. 2, 2, 2, 2, 2, 2. 중에 떨어졌습니다. 아, 아, s o I m drinking <sighs> uh, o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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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, I water. 군이 한명 남았어. 재미 있었어? 이제 밖에, 밖에. 밖에, 밖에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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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돌아. 와, 다시 한명 남았어. 아슬운, 아슬운. 아, 물먹는데왜 하네! 나이스! 아, 그래? 에이, 소 아, 그 에이, 그래? 아, 그래? 아, 그래? 아, 그래? 아, 그래? 아, 그래? 아, 아, 그 아, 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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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 위드 요 캐리 디스 게 이제 공격자만인데 끝났어 끝났어 제탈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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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샷건 뚜드득 다 스모크 님미 캄미 가이즈 캄미 캄미 캄캄 마이 포지션 only one here. <laughs> come, come. go, 직 h 직을 해. come. come, come. <laughs> 보물을 찾았다. 원피스. 원피스가 piece. 여기 있었네. 가 가. 아무것도 없어. 가. 아우. <시발. 웃음> what the shit? <laughs> 어? 본 기다려. 문한 수방방 방방 나이스! 이거이기네 씨발. w h the fuck enemy <laughs> okay. i s e 러시 오케이. I I am t o g e t h e 가 카메라 오픈 오픈 오픈. 쏘이쏘카 뭐야 이거? 줄이네 오, 퍽퍽히 맨원 헤이, 파이팅 원, 투, 쓰리 해봐, 해봐, 아아아아악 이거 죽을래? 펜탑, 펜탑, 펜탑 펜탑, 펜탑, 펜탑 아무튼, 잘 드럼미, 드럼미, 드럼미 드럼미, 드럼미 흐흠 드럼미 드럼미, 누굴 사줄까, 누굴 사줄까 드럼미 대드형 해봐 대드형 해봐 대드형 데드형 오케이 내용 내용 대 o 형뭐라고대지 h 카메라 카메라, u Come o a c 리 m a c e oh, s h u 레이 p 다 h u t up, shut 회사 1이한명 남았습니다. 아, 이한 그, 그, 그. 아, 그거한 이거 그. 아, 그, 그. 아, 한 번만 더 이거 아, 아, 씨. 한 번만 생만 아, 이한 번만 더. 진짜 만만 800점 와, 이다 씨발, <laughs> <laughs>